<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바로 가로등과 신호등이 추가된 모드를 해볼 건데요. 자꾸 이름을 까먹는 것 같아요. 막상 시작을 하면. 왜일까요? 네, 여기에는 가로등, 여러분 가로등 아시죠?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길들 다니면 있는 가로등, 그 가로등이 추가된 모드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있고, 자, 이런 것들 설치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얍. 이런 가로등 아시죠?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이런 가로등, 이런 거 원래 마인크래프트에서 막 건축해야 되잖아요. 막 발광석 달고 redstone 조명 달고 가마판, 아 뭐냐 이거 나무문인가? 그 이름 뭐라 하지? 뭐였더라? 다락문. 그래, 이거 달고 막 그런 식으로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건축할 필요 없이 저희 건축 못하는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가로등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이런 거, 이런 거 원래 다 건축해가지고 저희가 만들었어야 됐잖아요. 뭐야, 이건 뭐지? 헛? 헛? 이건 뭘까요? 어? 이건? 조합표를 봐야겠군요. 왠지 재료템 같은데? 왠지 재료템 같아. 아닌가? 맞네! 역시 재료템이었어. 네, 이런 것들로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고, 이거는 이제 그 기차 지나갈 때, 목소리가 왜 이러죠? 기차 지나갈 때 그 내려가는 거 하는 거, 내려갔다 올라왔다. 이거 내려갔는데 차 지나가면은 그냥 사망. 그런 거. 우리 건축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태어난 모드 같아요. 어? 아, 이것도 그거 같다. 재료 같다. 이건 이제 지나가지 마시오, 그런 거 같은데? 그쵸? 이것도 이제 조합템 같아요. 보면 알겠지. 어? 아니네. 그냥 여기 위에다 설치하는 건가? 여기 위에다 이걸? 아, 이런 식인가 보네요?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은 조합을 하실 수 있어요. 신호등 같은 것들. 아, 신호등을 안 보여줬구나, 제가. 자, 여러분, 이게 신호등입니다.
여기다 해야겠군요. 이런 식으로 신호등을 하는데, 자, 아까 저희 이거 있죠? 이런 거에다가 이렇게 높이 달아주시고, 일단 이걸 이렇게 설치하는 거죠. 크. 뭐야, 비켜. 불 꺼지면은 뭐야, 왜 게임 모드가 0을 했지 내가? 어? 가로등 있는 데는 밝아. 오, 역시. 이건 뭐야? 아, 이거는 이제 기차 지나갈 때 땡땡땡땡땡 하는 건가? 오! 가로등 설치하면 밝아져요. 오! 이런 식으로 진짜 밝아지게도 할 수 있는 근데 이런 거 조합하시려면은 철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보이죠? 다 철 필요한 거? 철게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 철 많이 캐셔야 돼요. 대신에 마을을 꾸밀 때, 건축을 할 때 이 모드가 있다면은 귀찮게 가로등 일일이 안 만들어도 되겠죠? 그냥 게임 모드에서 가로등 뚝딱 꺼내오면 되니까 굉장히 편한 모드죠? 가로등이 있으니까. 네, 그러면 지금까지 눈꽃의 가로등과 신호등 추가 모드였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신호등도 그냥 건축물이지, 이런 것도 그냥 다 건축물인가봐요. 막 실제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모드는 건축가분들한테 유용한 모드 같아요. 건축가들한테 유용한 모드 메모해둬야겠어. 언젠가 갑자기 제 컨텐츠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조용히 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진짜 눈꽃이었습니다. 안녕.